내시 칼럼 이 시간은 한국상담개발원 원장이자 경기대학교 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손매남 박사입니다. 오늘의 정신건강의 이 주제는요, 부정적 감정의 뇌와 정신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부정적 감정 중에서 어, 우리 분노 있잖아요. 그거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우리가 이렇게 화를 낸다든가 그러면은 이 가정의 핵폭탄은 바로 분노입니다. 그래서 뭐 성경에도 우리가 이 분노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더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형제간에 우리가 이렇게 분노를 한번 내버리면요, 이 한 가족에서 아니면 친척에서 이 화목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분노는 너무 무섭습니다. 그런데요, 분노 중에서도 우리가 어, 또 에베소 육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글이 있잖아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막 화를 내면 부모들이 어쩔 줄 모르거든요. 우리 이제 상담 상황에서 이런 전화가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갖다가 화나게 하지 말라. 이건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런데 자녀들끼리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다 보면 이제 부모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부모들은 항상 우리 자녀가 어, 정말로 부모 말씀 잘 듣고 순종하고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분노가 이렇게 막 폭발하면요, 대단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어떤 에, 부모는요, 이 자녀가 너무 폭발하니까 어, 학교를 갔다가 이제 못 다니게 하고 치료를 받는 그런 사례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막 직장 생활을 못 한대요. 어떻게 그냥 뭔 일을 저질 것 같은 그런 분노요. 그래서 이 분이라는 것은 대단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른다고 얘기했고요. 최초의 그 살인도 어, 이 가인의 분노에서 시작이 됐다는 거, 우리가 이렇게 명심한다면 분노가 우리 정서 중에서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가 성경적으로나 뇌과학적으로도 얼마든지 설명이 가능한 말입니다. 에, 분노는 이렇게 개인의 정신건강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적 기능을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런데요, 분노를 담당하는 그런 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노가 일어나면은 직접적으로 뇌에다가 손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성적 판단과 행동을 주관하는 것이 이제 이 전두엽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이마엽. 또 이 전두엽 부위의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뇌세포의 활성이 떨어지면서요, 뇌가 손상이 되어버립니다.
에, 결국 분노는요, 전두엽의 기능을 저하시키고요, 뇌세포를 손상시켜가지고 급기야는 뇌가 쪼그라듭니다. 예, 그래서 사람이 분노하거나 흥분하잖아요. 그러면 공격적인 행동을 취하잖아요. 그러면 변연계가 또 과잉 활동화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막 부정적 사고, 부정적 정서가 고조화 돼가지고요, 뭐 인간관계가 다 깨지는 거예요. 뭐 부부관계 다 깨지고요. 그래서 또 우울하고, 그리고 조울증도 일으키고 어, 우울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또요, 측두엽의 기능장애로 이유 없이 자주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잖아요. 또 폭력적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폭력이요, 외부로 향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폭력이라는 단어를 쓰지만은 이것은 이제 이 측두엽의 기능이거든요. 측두엽에서 자기를 공격하면 그것이 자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이 퍼센트가 자살자들은 측두엽의 기능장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흥분하면요, 발을 차거나 극도로 신경질이 나고 부들부들 떨잖아요. 막 오싹해져요. 그때는 기저핵이 또 과잉 활성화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요, 이 분노는요, 우리 뇌 기능의 전체를 갖다가 다 흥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일이 뜻대로 생각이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때는요, 그때 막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전 대상회가 과잉 활성화됩니다. 운전하다가 또 어떤 분 화를 벌컥 내잖아요. 아, 이럴 때 여러 문제에서 이렇게 뇌의 여러 문제에서 이렇게 기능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분노하면요, 이 전전두피질의 기능장애가 발생하고 변연계가 과잉 활성화하고 좌측 기저핵이 활성화되면서 또 측두엽에도 기능장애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충동적인 분노, 부신 수질의 아드레날린에 의해서 발생되는데요. 이때 우리 세로토닌 신경을 활성화시키면 우리가 진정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시 칼럼 지금까지 한국상담개발원 원장이자 경기대학교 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님의 정신건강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무료 상담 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 전화 팔팔사 칠오구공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